안녕하세요 여러분, 케리 옷장입니다. 음, 이번에는 어, 요즘 겨울 입기 너무 지겨운데 조금 한 끗 다른 포인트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옷들 준비했어요. 첫 번째로 제가 요즘 너무 즐겨 입는 어, 코듀로이 팬츠인데 컬러에서 너무 마음에 드는 핑크 컬러이고, 또 두 번째로 어, 전체적인 라인과 핏감 그리고 살에 닿는 감촉 너무 좋아서 진짜 잘 입고 있어요. 음, 화면에서는 조금 더 밝게 나오는데요. 코디하기가 조금 쉬운 핑크라서 그런지 제가 패딩과 코트에 너무 잘 입고 있고요. 다리 비율을 조금 더 길어 보이게 해주는 점이 마음에 들었고요. 컬러가 굉장히 다양해서 사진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픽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입은 이 가디건은 꽈배기 짜임이 너무 두껍지 않아서 부해 보이지 않는 점이 참 좋고요. 어, 전체적인 라인은 가장 베이직하니 깔끔해요. 기본 round neck이고요. 컬러감이 딱 진한 예쁜 네이비 컬러예요. 그리고 요 피팅감이 어, 상의 어깨 라인을 좀 예뻐 보이게, 지금은 아우터 안에다가 입다가 어, 봄에는 이렇게 단품으로 입기에도 좋은 상품이라 어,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짠! 여러분, 이번엔 어, 색감이 너무 예쁜 체크 코트인데요. 사이즈감이 오에서 칠칠까지 예쁘게 맞는 semi regular fit이에요. 어, 너무 오버핏도 아니고 또 타이트한 옛날 핏도 아니고요. 살짝의 그 여유감이 느껴지는, 제가 이런 핏을 좋아하는 이유가 어, 언제 입어도 편하고 질리지가 않고요. 이 옷은 이 체크 패턴이 음, 굉장히 은은한 브라운에 어, 네이비 그리고 카멜, 인디 핑크가 믹스가 되면서 굉장히 조화로운 컬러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입은 이 바지와도 매치가 너무 잘 돼서 이렇게 입어봤고요. 어, 여기다가 그냥 뭐 청바지, 이 바지로 아이보리 바지를 이렇게 위아래 연결해서 입으셔도 너무 예쁜데, 어, 진짜 색감을 잘 활용하는 사람은 이런 컬러의 하의와 매치하시면 아, 정말 저 사람은 센스 있구나 이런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겨울옷이 조금 지겨울 때쯤 이렇게 좀 밝은 예쁜 바지와 한번 코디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코트는 무조건 가벼워야 되잖아요. 핸드메이드 코트로 혼용률은 어, 울 구십에 캐시미어 십 퍼센트라 오래도록 잘 입으실 수 있는 소재고 몸이 굉장히 편해요, 여러분. 겨드랑이가 타이트하지 않고요. 그리고 등판에 얇은 패딩이 덧대어져 있기 때문에 어, 상체가 좀 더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어서 좋고요. 이렇게 코디하니까 젊은 느낌이 들면서 요즘 long and rich가 계속 트렌드잖아요. 삼십 대에서부터 육십 대까지 무리 없이 입으실 수 있는 이제 세련된 룩으로 이 옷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다음으로 어, 정말 치마 좋아하시는 분들께 요거 권해드리고 싶어요. 어, 핏감이 정말 완벽하게 예쁘게 떨어지고요. 또 요새 체크에다가 어, 코트나 숏패딩 입는 것도 트렌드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색감의 그 배색도 참 좋고, 어, 이 허리와 골반 라인 떨어지는 쉐입이 너무 예쁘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여기에 어떤 컬러를 입어야 예쁠까 하는데, 어, 이 연보라 컬러를 입으면 왠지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볼 법한 그런 컬러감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굉장히 분위기 있는 코디라는 생각이 들고요. 치마 소재는 너무 둔탁한 울 원단이 아니고요. 간절기까지 가디건에다가 입기에 참 좋은 소재감이에요. 다른 컬러로, 어, 전체적인 톤이 요거는 블루, 네이비에 가까워요. 그래서 좀 더, 어, 붉은 톤보다는 쿨 톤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이 컬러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같이 입은, 어, 상의는 소재가 울의 폴리 혼방이에요. 그래서 좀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컬러별로 입기 참 좋은 니트이고요. 제가 사진 다양하게 어떤 게 있는지 올려드릴게요. 사이즈는 사사부터 육십육 반 사이즈까지 또는 날씬 칠칠까지 괜찮으시고요. 가격 대비 굉장히 만족스러운 아이템 되실 거예요. 다음으로, 어, 매장에서 저희 언니들이 참 좋아해 주시는 상품을 준비해 왔어요. 첫 번째로 이 바지는 깔끔하게 떨어지는 부츠컷 라인인데 앞에가 조금 더 짧고 뒤에가 긴 언밸런스한 스타일이면서 음, 길이감이 너무 긴 걸 싫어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좀 똑 떨어지고 슬림해 보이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컬러는, 어, 요 헤링본 베이지하고요, 블랙, 준비되어 있고요. 베이지 컬러 같은 경우에는 너무 아이보리도 아니면서 제가 봐도 굉장히 고급진 베이지라 옷을 잘 살려주면서도 밝아 보이게 해주고요. 허리 뒤에는 밴딩으로 사이즈는 두 사이즈예요. F가 사사오, 라지가 육육칠칠 분들께 잘 맞으시고요. 그리고 안감에 기모가 있는데 어, 제가 착용해 보니까 왜 좋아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어, 굉장히 보드랍고 살에 닿는 느낌도 좋아요. 그리고 같이 코디한 요 상의는 음, 소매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과하지 않고 좀 확실하게 포인트가 되어주는 요 느낌이 어, 저희 손님들이 예쁘다 해주시고요. 소매 라인 이렇게 깔끔하게 잡아주는 느낌도 단정해 보이고, 그리고 목 라인은 반목이에요. 그래서 좀 서늘하지 않게 어, 삼월 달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고, 두께감이 너무 두껍지 않아서 너무 잘 입어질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사이즈감은 사사부터 어, 칠칠 사이즈까지는 맞으시더라고요. 절기까지 입으실 수 있는 감이라 몸이 부해 보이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컬러는 이렇게 블랙이랑 제가 입고 있는 오트밀 베이지 두 컬러예요. 여러분, 이 착장에 제가 아까 초반에 입은 이 체크 코트를 입어봤는데 어, 분위기 너무 다르게 또 예쁘죠? 아까는 좀 캐주얼하고 밝게 예뻤다면 너무 세련되고 분위기 있는 룩이 되었어요. 안에 옷을 통일감 있게 입으면 겉옷이 살면서 전체적으로 너무 옷 잘 입었다는 느낌 줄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한번 코디해 보세요. 오늘의 마지막 착장이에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조화로워 보이는 세미 캐주얼 룩이고요. 스커트, 벨벳 소재감에 살짝 세미 A라인이에요. 굉장히 촉감이 부드럽고 색감이 예뻐서 이렇게 코디해 봤고요. 그리고 안에 입은 후드 니트인데요. 제가 지난주에도 보여드린 후드 니트가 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았어요. 근데 그 옷이랑 또 다르게 어, 앞쪽에 이렇게 단추 디테일이 있으면서 부드러우면서도 내구성이 있는 소재인데 보풀이 잘 안 생기면서 너무 좋은 점이 많은 거죠. 그래서 좀 꾸준하게 매장에서 나가고 있고, 우선은 사이즈감이 조금 더 편하게 맞으실 거예요. 이 옷은 칠칠 반 사이즈까지 맞으시고요. 추천드리는 컬러는 이 오트밀 베이지하고 그레이 그리고 블랙 세 가지 컬러 다 코트 안에 매치하시면 어, 따뜻하면서도 좀 영해 보이게 코디하기가 아주 쉬워요.
그리고 같이 입은 이 베스트는 길이감이 적당하게 짧아서 하의 연출하기가 참 좋아요. 좀 비율이 그래도 예뻐 보이고 전체적인 품이 칠십칠 사이즈까지 호불호 없이 좋아해 주시고, 또 소재가 만져보니까 음, 외투 안에 코디했을 때도 부대낌이 없고, 그리고 부클 소재인데 보풀이 많이 안 일어나고 어, 소재감이 예뻐요. 그리고 요 크리미한 컬러가 옷 받쳐 입기 좋기 때문에 두루두루 되게 잘 입어지실 거예요. 여기까지가 오늘 준비한 영상이고요. 어, 남은 겨울도 여러분들 누구보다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게 멋진 옷 가지고 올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